MC 광대님이 말하는 매일 연습하는 스피치 향상법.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신 훈련해보는 명대리입니다. 이 저 말고도 유튜브에 정말 많은 스피치 유튜버분들이 계시죠? 이런 스피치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설명은 잘 해주시지만 우리가 이걸 따라하다 보면 내가 잘하는 게 맞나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훈련법들을 직접 한번 따라 해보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따라하면 더 좋으실지, 어떻게 활용하면 좋으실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면 어떨까 생각해봤습니다. 그래서 기획하게 된 대신해보는 명대리. 네, 오늘 제가 다룰 영상은요, MC 광대님이 말하는 매일 연습하는 스피치 향상법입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MC 광대님이 말하는 매일 연습하는 스피치 향상법. 어, 그 단계는요, 총 다섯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먼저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삼 분 정도 이야기할 수 있는 프리 스피치 주제를 선정해 주셔야 돼요. 삼 분 정도 말해야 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이면 좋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의 생각을 주장하는 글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을 녹화하시는 거예요. 녹화하실 때는 우리 이렇게 여러분들의 얼굴이 보일 수 있는 셀프 카메라의 모드, 이 화면의 모드가 아니라 우리 뒷면 카메라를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찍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내가 내 모습을 보면서 연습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연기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다 자연스럽게 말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인지를 체크하시기 위해서는 네, 연기하는 것보단 그냥 뒷면 카메라로 날 것을 녹화해 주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네, 여기서부터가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찍은 그 영상을 틀어보시고요. 아, 어, 음, 그, 저, 물결까지 그 모든 내용을 타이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요. 적은 내용을 정말 웹소설 읽듯이 편안하게 한번 읽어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다시 돌려보고 적어보고 읽어보면서 느낀 거를 피드백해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무래도 이 본인의 모습을 보는 것도 낯설어 죽겠는데 그 목소리를 들으면서 적어보고 거기에 피드백해보는 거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훈련법, 네, 굉장히 좋은 훈련법이고요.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 훈련의 장점은요, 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남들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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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잘 안 하게 될 때 있잖아요. 그런데 남들이 다 별로라고 해도 내가 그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면 어떤가요?
네, 여러분들이 거기에 몰입하고 정말 막 사고 싶어서 안달이 나고 이런 경험 다들 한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우리가 학창시절 내내 이런 얘기 듣죠. 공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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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라. 그런데 그렇게 다들 공부를 안 하다가 왠지 고삼에는 다들 펜을 잡는 척해요. 왜 그럴까요? 네, 내 목에 칼이 들어와서 이제 뭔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움직인다는 거죠. 어, 이게 비슷한 예가 될 수 있는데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스스로 혹시 갖고 계신 콤플렉스가 있나요? 남들은 잘 눈치 못 채요. 그런데 나는 이게 너무 꼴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개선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진을 찍던 영상을 찍던 뭐 노래를 듣던 본인의 모습이 계속 신경 쓰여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오늘 화장이 잘 먹었다, 혹은 오늘 화장이 뜬다 이런 얘기하죠. 이거 남성분들이 알아볼까요? 아니요, 잘 몰라요. 그럼 이걸 똑같이 남성분들에게 비유해 볼게요. 우리 남성분들, 아, 오늘은 머리가 잘 됐다, 오늘은 좀 머리가 막 자꾸 내려앉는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해요. 이거 여성분들이 알까요? 음, 전혀 모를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 혹시 제가 지금 가르마 바꾼 거 눈치채셨을까요? 엊그저께 머리 자르고 가르마 바꿨는데 눈치 못 채시잖아요. 저 지금 머리에 제품 같은 거 안 발랐거든요. 평소엔 제품 바르는데 여러분들 이거 눈치채 모르죠? 관심이 있어야 말이지, 그죠? <laughs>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강요받는다고 해도, 그리고 다 누군가가 이렇게 조언을 해준다고 해도 내가 신경 쓰이지 않으면 개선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그런데 남들이 잘 모르는 거여도 내가 스스로 개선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면 근데 그렇게 거슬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셀프 피드백이라는 거, 본인의 영상을 찍어보고 본인이 스스로 피드백한다라는 건 네, 이와 같은 효과를 누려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좋은 훈련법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MC 광대님이 말해주신 이 좋은 훈련법에서 제가 몇 가지 더해 설명드릴 게 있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훈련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라는 걸 생각했을 때 크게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이 카메라의 앵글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카메라에 얼만큼 나올까를 설정해 주시는 거예요. 어, 우리 카메라 뒷면을 통해서 찍다 보니까 이건 먼저 좀 세팅이 필요하시겠죠? 이 부분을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찍혔는데 얼굴만 덜렁 나오게 되면 우리 제스처라든지 그 외적인 걸 보기가 좀 어렵겠죠? 앉아 계신다면요, 적어도 여러분들의 허리 정도가 보이게끔 촬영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카메라 앵글에 보이는 것보다 더 아래쪽까지 찍혀지면 좋겠죠. 그리고 만약에 서서 본인의 모습을 촬영하신다면 전 이 서서 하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그런데 만약에 서서 하신다면 발끝까지 나와야 되나요? 음, 아니요. 적어도 골반 정도? 네, 골반에서 우리 무릎 사이, 그러니까 허벅지 정도까지 보이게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촬영하는 이유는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외형적으로 뭔가 어떤 모습이 보여질 텐데 그 모습이 잘 담기게 하기 위한 네, 밑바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스스로 피드백하기 위해서는 그 피드백의 이 기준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스피치 강사들은 이제 많은 사람들을 보다 보니까 아, 이런 모습이 어색하네, 아, 이런 모습을 보충해야겠네, 이런 게 잘 보일 텐데, 여러분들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스피치 연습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하시는 분들은 이 기준점이 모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기준점 한 다섯 가지는 말씀드려볼게요. 이 다섯 가지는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먼저 첫 번째, 내가 주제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반복되는 말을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아까 했던 얘기를 지금 또 하고 또 하고 하고 있지 않는지 체크해 보세요. 이 두 가지는요, 여러분들이 메시지를 상대방한테 전달할 때 메시지가 잘 전달되는가, 이걸 네, 판가름할 수 있는 척도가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이 녹음된 목소리가 적절하게 잘 녹음이 되었는가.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의 발음이 또렷하게 잘 들리는가, 요겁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네 번째, 목소리의 크기와 발음은 여러분들의 말로써 무언가 전달할 때 그 전달력이 잘 확보되어 있는가, 요걸 확인하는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의 상반신 혹은 뭐 허벅지 정도까지 찍히게 하려면 카메라를 비교적 어느 정도 거리에 두셔야 될 텐데, 본인의 영상을 촬영하시고 내가 그 영상을 돌려볼 때 나도 모르게 소리를 키우고 있다? 네, 본인의 목소리가 그 정도까지 전달됨에도 부족함이 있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다섯 번째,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말 혹은 행동이 있는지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이런 반복되는, 그러니까 불필요한 행동들은 이 주의를 분산시키는 요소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말이 너무 흥미롭게 들려서 잘 주의를 기울이며 들었다면 너무 다행인데, 혹시나 주의가 틀어지는 경우에는 이런 특정적인 행동을 상대방들이 네, 불편하게 느끼고 거기에서 이제 주의가 분산된 걸 사람들이 이제 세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어, 제가 그, 어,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했는데 어, 어느 순간 이 어라고 말하는 걸 상대방이 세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내용이 음, 와닿지 않는다면 말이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주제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두 번째, 했던 말을 반복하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들의 스피치 구성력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녹음된 목소리가 또렷하게 잘 들리는가? 네 번째, 발음은 명확한가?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말로 무언가 전달할 때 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보이스적 전달력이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다섯 번째, 불필요한 습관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혹시나 말을 전달함에 있어서 자꾸 주의를 분산시키고 있지 않는지, 요 정도를 체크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MC 광대님이 말하는 매일 연습하는 스피치 향상법. 이 훈련법을 쭉 들으신 그리고 보신 여러분들이라면 그런 생각하실 거예요. 아, 훈련법 참 좋다. 아, 근데 내 영상 촬영하는 거 귀찮은데. 어, 그리고 내가 내 모습 보는 거 아, 너무 오그라드는데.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그런데 이 오그라듦 그리고 이 불편함을 넘어서신다면 여러분들의 스피치는 반드시 향상되실 겁니다. 자, 오늘도 이 명대리의 훈련 영상들 마음에 드셨다면 대리비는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건 댓글, 그리고 이분의 영상에 대해서 코멘트 하고 싶다라는 게 있으시다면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